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화학적 폭발, 이제, 이제 폭발에 대한 개념 첫 번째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폭발의 발생 메커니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우리 맨 처음에 폭발에 대한 개념을 할 때 폭발은 두 종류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화학적 폭발과 물리적 폭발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 그럼 세 번째 화학적 폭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학적 폭발은 원인계하고 생성계가 다르다. 다르다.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냐? 기상폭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학적 폭발을 다른 말로 뭐라고 불러요? 기상폭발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기상폭발. 그래서 화학적 폭발에 대한 종류를 보게 되면 대표적으로 이제 가스 폭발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무 폭발이 또 화학적 폭발의 하나의 종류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분무 폭발은 고압 설비 있잖아요. 고압 설비 같은 데서 이제 그 구멍이 뚫려 가지고 이제 액체가 이제 분출되게 되면 얘가 이제 분무 형태로 분출이 되죠. 이제 그때 폭발하는 형태. 그 다음에 분진 폭발. 우리가 이제 분진 폭발을 이, 이 화학적 폭발에서는 이제 분진 폭발을 이제 조금 우리가 심도 있게 봐야 돼요. 여기에서는 첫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분진 폭발의 조건. 분진 폭발의 조건은 첫 번째로 뭐가 있어야 되냐? 가연성 분진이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연성 가스가 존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연성 가스면 대표적으로 뭐가 있는 거예요? 공기. 공기, 대표적으로 공기. 그 다음에 점화원이 존재를 해야 얘가 터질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반드시 폭발로 일어, 일어나려면 개방계보단 어디서 일어나요? 폭발은 밀폐계에서 일어나잖아요. 이러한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분진 폭발이 일어나지 않는 물질이 있습니다. 폭발이 발생하지 않는 물질. 예, 분진 폭발 곱하기 물질이 아니고요. 분진 폭발이 발생하지 않는 물질. 예, 요렇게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돼요. 자, 물과 반응을 해서 분진이 물과 반응했는데 가연성 가스를 발생하지 않아. 그럼 폭발로 이어지지 않겠죠. 가연성 가스를 발생하지 않을 것. 그 다음에 분진 폭발에 그는 일어나지 않는 물질, 이런 이제 이런 이게 이제 기본적인 개념이 되고, 이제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 시멘트. 그 다음에 생석회. 그 다음에 탄산칼슘. 그 다음에 석회석. 얘네들은 대표적으로 분진 폭발을 일으키지 않는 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분해 폭발. 자, 그러면 분해 폭발은 분해 시 흡열이라든지 발열 반응이 생긴, 생겨서 발생하는 폭발이 이제 분해 폭발이 되겠는데, 그러면 분해 폭발의 가장 대표적인 물질이 뭐가 있냐면 에틸렌, 그 다음에 산화에틸렌, 그 다음에 과산화물. 물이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화학적 폭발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물리적 폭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학적 폭발했고 이제 물리적 폭발, 그 다음에 폭발에 대한 전체적인 종류. 여기 보게 되면 그 산화 에틸렌 같은 경우에는 분해 폭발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합 폭발도 합니다. 두 가지 폭발을 같이 하는 중에 하나가 산화 에틸렌이 되겠고요. 요 종류는 시험 문제에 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암기하라고 제가 써드린 거예요. 화학적 폭발의 종류가 몇 개 있다고요? 네 개. 네 개. 아까 우리 자연발화의 형태가 삼 분 흡증 및 다섯 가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산불 화재의 형태는 몇 가지가 있었어요? 걔도 다섯 가지가 있었죠. 외워야 돼요, 그거는. 이런 건 외워야 돼. 물어보면 찍을 수가 없어요. 알지 못하면. 자, 그 다음에 사 번 이제 물리적 폭발. 아까 화학적 폭발을 기상폭발이라고 했잖아요. 얘는 이제 응상폭발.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 뭐 기상폭발, 응상폭발 줬으면 얘가 이제 뭘 의미하는지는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물리적 폭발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 수증기 폭발이 있습니다. 화재가 나고 있는데, 화재가 나고 있는데, 이제 물론 이제 화재가 크게 나야죠. 화재가 크게 나고 있는 상황에서 수증기로 이제 뿌리게 되면 자칫 얘가 폭발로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폭발로. 자, 그 다음에 과열 액체 증기 폭발. 얘가 뭐예요? 과열 액체 증기 폭발이. 블레비. 블레비. 예. 얘가 이제 어디, 어디서 배워요? 이제 휘발유 화재. 휘발유는 중질유와 경질유 두 가지로 나눠져요. 예? 그럼 경질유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휘발유. 휘발유 우리가 이제 쓰는 경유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인 경질유 화재고요. 그다음에 중질유는 원유, 중유 여러 가지 액체가 혼합되어 있는 게 이제 중질유 화재로 넘어갑니다. 그 개념을 조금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다음에 세 번째, 액화가스의 증기 폭발. 그다음에 네 번째, 압력 방출에 의한 폭발. 그러니까 딱 보면 물리적 폭발에서는 대부분 시험 문제가 뭐가 나오냐? 얘가 나와요. 얘가. 얘가. 얘가 나오고, 그러면 아까 그 화학적 폭발에서는 대부분 뭐가 나와요? 분해 폭발이라든지 분진 폭발이 시험 문제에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출제 빈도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뭘 해야 되냐? 유류 저장 탱크에서 어, 발생되는 이상현상. 우리 아까 건축물 화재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 몇 가지가 있었죠? 세 가지가 있었죠? Flashover, backdraft, rollover 세 가지가 있었고요. 그러면 경질유 화재에서 이런 유류 저장, 유류 저장 탱크에서 발생되는 이상현상, 즉 발생되는 이상, 발생되는 현상, 그냥 이상현상이보다 그냥 현상이라고 봐야 되겠다. 현상. 첫째, 우리 아까 그 flashover하고 backdraft를 비교를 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는 유류 저장 탱크는 크게 몇 가지로 구분해줘요? 경질유냐, 중질유냐, 요 두 가지를 놓고 비교해야 되겠죠.
그러면 경질유와 중질유를 이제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비교를 하게 되면 이렇게 비교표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정리해 놓는 게 굉장히 보기 좋아요. 그러면 나중에 시험 보러 갈 때 내가 정리해 놓은 summary note만 딱 들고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굳이 문제 보지 않아도. 그죠? 물론 계산 문제는 좀 봐야 되겠지만. 증기압. 증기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증기압은 도 F. 여기 이제 뭐죠, 이제? 화씨가 되겠죠? 화씨. 섭씨 아니에요. 에서, 에서 증기압이 얼마? 이에서 사 피에스아이. 증기압이. 그 다음에 얘가 그러면 무슨 화재냐? 경질유 화재입니다. 경질유. 그러면 중질유는 백 도 F에서 이 피에스아이 미만. 미만인 게 중질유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종류가 그럼 뭐가 있을까? 우리 증기압은 뭐, 뭐, 모르더라도 종류는 알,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문제를 풀지. 경질유의 대표적인 거는 휘발유, 그 다음에 예, 경유. 얘네들이 가장 대표적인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중유 또는 예, 원유가 가장 대표적인 중질유 예, 원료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비점. 비점을 보게 되면 얘는 낮죠? 얘는 비점이 높고요. 우리가 휘발유하고 경유는 어떻게 뽑아내요? 휘발유하고 경유. 그렇죠. 원유를, 원유는 검정색이잖아요. 여러분들 티비 보게 되면 그 이제 중동이나 이런 뭐 브렌트 이런 데 보게 되면 이제 땅을 파, 파면 이제 원유가 올라오잖아요. 그 무슨 색이야? 검정색이잖아요. 그, 그 개를 가지고 어떻게 돼? 탱크에다 놓고 얘를 끓입니다. 그럼 몇 도씨일 때 뭐가 나오고 몇 도씨일 때 뭐가 나오고 몇 도씨일 때 뭐가 나와. 이렇게 온도의 끓는 점에 따라서 나오는 종류가 다 달라요. 다 달라요. 그리고 다 뽑아내고 맨 맘, 나머지 남은 그 찌꺼기, 그게 뭐예요? 예, 아스콘. 아스팔트 원료가 되죠. 아스콘. 그 찌꺼기가. 자, 그 다음에 예, 증기 공간. 얘는 상온에서 연소 범위를 형성하죠. 휘발유는. 그죠? 얘는 상온에서 연소 범위를 형성하는데 얘는 상온에서 연소 범위를 형성하진 않죠.
형성하지 않죠. 증기 공간이. 그 다음에 적용 탱크. 적용 탱크를 보게 되면 얘는 에프알티 탱크가 되겠고요. 얘는 씨알티 탱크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러분들이 조금 이쪽을 중점적으로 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 왜 우리가 이쪽을 좀 중점적으로 해야 될까요?
일산에서 대형 사고.
그렇죠. 일산에서 화재 났잖아요. 일산에서. 그래서 작년 그 기사, 기계, 예, 실기시험 문제 그 포소화약제 용량 구하는 거 나왔어요. 그리고 관리사도 그거 나왔지 않았나요? 안 나왔나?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에프알티 탱크, 얘는 무슨 탱크야? 에프알티 탱크는? 예, floating이에요. Floating. 즉 뭐예요? 탱크가 원형이야, 이렇게. 원형. 고향에서 화재 난 데가 이제 이런 탱크죠. 이런 탱크 유형이고, 그럼 씨알티 탱크는 콘 루프 탱크예요. 꼬깔 모자가 씌워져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탱크. 이런 탱크가 씨알티. 이런 탱크는 에프알티 탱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왜 이렇게 만들어요? 왜? 상온에서 연성 범위를 형성하니까 형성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채우면 여기는 연소 범위 형성할 거 아니에요. 위험하지 아무래도. 그죠? 그러면 존으로 분류하게 되면 여기는 무슨 존이에요? 영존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위험 요소를 제거하는 게 그게 가장 급선무죠. 자, 적용 탱크 됐고요. 그 다음에 성분을 보게 되면 얘는 휘발유 경유니까 단일 성분이 되겠네요. 얘는 다성분이죠. 성분을 보게 되면 그 다음에 연소 형태, 연소 형태를 보게 되면 얘는 얘 혼합형이에요. 얘 혼합형 전파가 되겠고요. 얘는 이거는 이해가 가겠어. 왜? 휘발유니까. 휘발유니까 가연성 증기가 이제 형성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리 그 안에 다 혼합이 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혼합형 전파야. 그럼 얘는 예열형으로 가요. 예. 이름이 달라요.
예열형 전파예요. 즉 이게 뭐다? 얘는 중유, 원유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가 있어? 연료층이 존재해요. 연료층. 이 안에 연료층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 연료층에 의한 화염 전파가 되는 거예요. 왜? 얘는 상온에서 연소범위 형성하지 않잖아요. 이 내부 자체 내에 뭐가 있는 거야? 그 탱크 안에 외부에서 열이 가해지게 되면 연료층이 생성이 돼요. 그래서 그 연료층이 어떻게 작용하느냐에 따라서 얘가 그 이제 유류화재의 이제 요 다음에 쓸 건데 재해 형태, 재해 형태를 보게 되면 얘는 자유공간 증기음 폭발 브이씨 또는 블레비, 블레비 형상이 나오고요. 얘는 boil-over 또는 slope over, slope over 현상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가지고, 아, 경질유가 뭐고 중질유가 뭐다, 이제 이 개념이 이제 여러분들 이제 잡히게 되는 거죠. 아, 지금까지 보니까 경질유가 그냥 휘발유, 경유고 이렇게 알았는데 분류를 해서 표를 만들어 보니까 생각보다 좀 많죠. 많아요. 그러니까 관리사 정도 되면 요 정도까지는 정리를 해놔야 돼요. 정리를. 그렇게 해가지고, 아, 유브이씨다, 브이씨이다, 자유공간 증기 폭발이다, 또는 블레비가 나왔다. 그러면 얘가 무슨 화재다? 경질유 화재다 라는 걸 알고 있어야죠. 그리고 블레비는 뭐예요? 또 물리적인 폭발에 대한 대표적인 영향 요소가 되겠죠. 이렇게 모든 걸 좀 짜집기 해가지고 하나의 카테고리를 만드는 게 그게 필요한 거죠.